누가복음 이 장 일 절로 칠 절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자 하는 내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생활을 하게 되려면은 이 세상에서 사는 날 동안, 즉 우리 생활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삶이 있어야 하나님께 진정한 감사가 오르나게 되고 드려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깜짝할 사이에 이천이십삼 년이 지나갔어요. 그 한 해가 가고 이제 내일이면 새해가 밝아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천이십삼 년뿐만이 아니라 지난 세월들을 한번 회상해 보시면은 과연 나는 인생을 내가 만족하게 살아왔는가 하는 질문 속에 아마 그렇지, 나는 만족하게 살아왔어 하고 대답하리는 그리 흔치 아니할 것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은 거센 파도가 휘몰아치듯 국내나 국외나 정세가 불안정했고 격랑의 한 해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역시 내일을 예측하기 힘든 한 해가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년은 생성형 에이아이 등의 열풍으로 긴장감 속에 살게 될지도 모릅니다. 심지어 인간의 생존의 문제인 취업이나 직업 문제를 든다면 평생의 직장시대는 사라졌다고들 말합니다. 그러면서 약 일 퍼센트의 사람들만 살아남게 된다는 협박에 가까운 말의 공포까지 몰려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에이아이는 기존에 생성된 정보를 조합하여서 새로운 정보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권능에는 절대로 미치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에이아이가 생성하는 정보는 믿으려고 하고 거기에 의지하려고 하면서 사람들이 왜 하나님의 말씀은 믿지 못할까요? 여러분, 과학 또 에이아이가 제 아무리 발전한다 해도 또 진화를 한다고 해도 처녀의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된 이런 기적이 가능할까요?
아니죠. 그러니 우리가 책도 많이 읽고 정보도 많이 습득하되 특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성경을 많이 읽고 상고하면서 그 성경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대화하는 시간을 늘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에이아이는 성경의 정보는 제공해도 성경을 통한 하나님과의 대화는 절대로 못합니다. 또 성경을 통한 하나님의 대화와의 대화 속에서 얻어지는 은혜도 절대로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간은 한계에 왔어. 또 나는 실력이 없고 능력이 없어서 못해. 그런 마음으로 실망하거나 절망하거나 좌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자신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창조적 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장미를 볼 때 여러분은 장미의 꽃을 봅니까? 가시를 봅니까? 꽃을 보잖아요. 가시 보고 저 가시 봐, 장미 가시 봐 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장미꽃을 보면 가시는 눈에 들어오지 않고 꽃만 보게 되죠. 당연히 꽃을 보면서 참 장미가 아름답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장미에는 가시가 있잖아요. 그리고 또한 우리는 장미꽃 위에 아침 새벽에 이슬이 앉아 있다면 그 이슬을 느끼며 삽니다. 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데 에이아이는 이슬을 등에 대한 관심이 없습니다. 관심이 없어요. 따라서 우리가 이러한 장미를 한 송이를 놓고 에이아이와 에이아이와 인간의 차별점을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지난 세월이 너무 복잡하게 생각지 말고 사랑했던 일, 사랑받았던 일, 또 좋았던 일, 이런 것 등을 생각해 보면서 내가 이천이십사 년은 어떠한 일로 보람있고 사랑하며 좋은 일을 많이 만들어 갈 것인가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새 출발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히 인생의 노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불행했다, 실패했다 하는 이야기들은 어디서 시작되느냐? 다 인간의 과욕에서 시작이 됩니다. 인간의 과욕이, 즉 욕망이 많을수록 그 인생은 만족하지 못합니다. 돈, 명예, 출세, 물론 모든 사람들의 관심사항이죠. 그러나 그러한 것들이 우리의 생명보다 더 소중하고 귀한, 귀한 것입니까?
요셉과 마리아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구속사에 귀하게 쓰임받은 사람들입니다. 마리아는 예상치 못한 잉태를 했음에도 요셉과 함께 만삭의 몸으로 약 백오십 킬로미터나 되는 여행길을 가는데 순종했습니다. 그 모든 일은 하나님의 섭리에 의한 언약의 성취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새해를 맞이하는 이천이십사 년에는 하나님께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언약을 반드시 성취하시고 섭리하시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그 은혜 생활을 이뤄나가는 우리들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로 이 절에 보게 되면은 가이사 아구스도가 등장하게 되고 구레뇨 수리아 총독이 등장하게 되는데, 이 아구스도는 그 이름 자체가 존엄자, 숭경할 만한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구스도의 칭호는 권력의 상징으로 쓰였습니다. 그런데 이가 호적하라는 명령을 내린 것은 세금 징수를 위한 인구조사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로마 최대의 황제 아우구스토의 칙령에 의해서 이 일이 벌어지게 되는데, 이 아구스도가 정복자로 말하면 세계 삼 대 정복자 중에 한 사람으로 기록되고 있다고 합니다. 정복자 아우구스토의 천하로 다 호적하라는 명령에 따라서 지역 통치권자인 구레뉴의 영향하에 갈릴리 나사렛의 요셉과 마리아는 베들레헴으로 머나먼 여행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로 인하여 예수님도 복중에서 호적하게 되는 그 길을 가게 되는데, 자, 생각해 보세요. 우리 예수님의 탄생이 초자연적으로 뿅 하고 이 세상에 나타나신 겁니까? 아니잖아요. 아니에요. 선지자들이 예언한 대로 임마누엘, 곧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하나님 나라를 실증하시기 위하여서 이사야의 예언대로 죄로 관영한 세상, 곧 이 땅의 역사의 현장으로 오신 것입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 보면 이사야가 가로되 다윗의 집이여 청컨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게 하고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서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로우시게 하려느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고 했습니다.
또한 삼 절에 보면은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인 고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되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사 절은 요셉도 다윗의 족속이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발람에 의해 예언되어지고 야곱에 의해 예언되어진 대로 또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사야 등 선지자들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된 언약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사실을 믿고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져야 될 줄로 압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요셉과 마리아가 사는 나사렛에서 태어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미가 선지자를 통하여 예언하신 대로 베들레헴에 오셔서 탄생했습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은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요 태초니라 라고 증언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이며 이러한 선지자 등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우리는 다윗과 같은 왕으로 예수님이 오셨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말씀을 상고하면서, 즉 다 자세하게 참고하고 검토해 보면서 생각해 보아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속의 왕, 곧 이스라엘만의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죄가 관영한 열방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고 하나님 나라의 왕이시며 통치자로 오셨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이 절은 또 이사야가 가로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의 그애가 그에게 소망을 두리로라 하였습니다. 여기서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는, 이스라엘이 아니라 열방을 다스리는, 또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곧 다윗의 후손으로 이스라엘의 왕으로만 오신 것이 아니라 열방, 곧 하나님 나라의 왕, 통치자로 오셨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육 절에 보면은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맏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하나님의 은혜로 죄인을 구원하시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은 자가 되었습니다. 이때 마리아는 예상치 않은 잉태를 했음에도 하나님을 찬양했고 만삭의 몸으로 백오십여 킬로미터의 여행에 순종했습니다. 거기서 거기까지 거리가 백오십일 킬로미터 이렇게 하는 것은 제가 기록을 보니 우리 성경의 기록에는 없어요. 사전에도 없고 주석서들도 어떤 이들은 백사십 킬로미터 뭐 여러 얘기를 해서 제가 이건 에이아이 질문을 해봤어요. 바드에도 해보고 리튼에도 해보니까 양쪽 다 백오십일 킬로미터로 나와요. 지금의 교통수단으로는 약 한 시간 사십오 분에서 오십 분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차가 있었어요? 도로가 좋았을까요? 아니요. 길이 얼마나 험난했겠어요. 그러나 이 하나님의 아들, 이 맏아들을 낳으시는데 베들레헴에 와서 구유에서 나셨다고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유에서 탄생하신 것은 장치, 장차 자기 백성 또는 자기 고향에서 배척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것을 예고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의 일생은 배척받는 일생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죄가 관영한 세상에 오셔서 배척을 받았다. 즉 예수님은 배척받기 위해 오셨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기 위하여 오셨다. 그런데 유대인들의 열망과는 달리 유대인들은 다윗 같은 메시아를 지금도 열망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다윗 같은 그러한 유대인들이 열망하는 메시아가 아니라 바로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열방의 자기 백, 열방 속에 자기 백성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은 정말 고난과 역경의 삶이었습니다. 이것을 이사야 오십삼 장 이 절로 삼 절에 보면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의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서 사람에게 싫은 바 되었으며 싫어버린 바 되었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에게 얼굴을 가리우고 보지 않음을 받는 자 같아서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가 관영한 세상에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려고 예언대로 오셨고 예언을 성취하셨고 지금도 예언을 성취하고 계시며 예언을 완성하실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하였고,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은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에 있으리로다. 아멘 하였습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단순한 출생이 아니라 죄로부터 구원하시고 새 생명을 주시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게 하는 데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이 천국 생활은 산상보훈 등에서 잘 보여지고 있는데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이 영혼과 육체, 즉 인성을 취하여 오셔서 어떤 삶을 사셨는가 하는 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입니다. 그러면서 너희도 그와 같은 삶을 살아라. 그런데 이 말씀은 스가랴 구 장 팔 절로 십이 절에 예언된 말씀이에요. 높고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께서 이스라엘의 변방인 갈릴리 나사렛의 흙수저 집안에서 태어나셨어요. 처녀의 몸을 빌어 머나먼 길 베들레헴까지 오셔야만 했고 낮고 낮은 구유에서 출생하셨습니다. 나사렛은 지금 팔레스틴 전쟁 중에 있습니다마는 이스라엘 북부에 레바논이 있는데 레바논에서 약 십 킬로미터밖에 떨어지지 않은 이스라엘의 변방 중에 변방입니다. 그리고 레바논은 아직도 그 나사렛을 자기들 땅이라고 주장할 정도로 변방입니다. 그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 거리가 백오십일 킬로미터나 된다는 거예요. 마리아는 이 길을 만삭의 몸으로 호적하러 베들레헴까지 오는데 얼마나 고생이 많았겠어요. 남자들은 느끼지 못하지만 우리 여성분들은 알 거예요. 그렇잖아요. 아이를 임신한 상태로 베들레헴에 오셔서 바로 구유에서 애를 낳으셨으니 만삭이 돼서 오셨다는 얘기예요. 응?
그러면 그와 유사한 처지나 환경에 우리들이 처하게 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현대 여성들은 그걸 어떻게 생각하고 어떤 행동을 보일까요? 물론 살다 보면 늘 만족하고 편안한 마음만, 어, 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닥치면 다 살지, 닥치면 다 해결하게 돼 있어 라고 말하는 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제가 대학교 일 학년 여름방학 때 무전여행을 한 일이 있다고 했죠. 정말 힘들었지만 많은 경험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월남전에 참전했을 때 작전을 나가는데 길도 없는 산을 길을 내가면서 하루 종일 걸은 일이 있어요. 그 군대에서 행군이라고 그러죠. 왜? 작전 지휘본부까지 이동을 해야 되는데 헬리콥터도 앉을 곳이 못 되고 해가지고 대대본부가 이동하는데 얼마나 고생이 됐으면 정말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하는 생각까지도 가질 정도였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하면은 어, 목사님 그거 지금 몇 번째 하는지 몰라요. <laughs> 한 번만 더 들으면 백 번이에요 <laughs> 하는 이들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날 하루 딱 집는 그날이에요. 총구가 거총이 아니라 죽이려면 죽여라. 총구가 다 땅으로 향하고, 응? 군대 완전 식량까지 메고 무전기 메고, 응? 어느 길은 쑥이 막 무릎까지 서늘한 분이 요즘 들어가라면 배 무서워도 못 들어갈 거예요. 근데 그때는 뭐 죽으면 죽고 말면 말고 얼마나 힘들고 지쳤던지. 그래서 일생에 가장 힘든 날이 그날로 기억되기 때문에 제가 그날을 잊지 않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마리아와 요셉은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 걸어서 하루에 왔겠어요? 응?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운 길을 왔겠어요? 그러나 그들은 큰 기쁨으로 그걸 받아들였습니다. 이는 지난 주일에 예배 때 은혜 받은 마리아의 찬가에서 잘 보여지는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마리아가 가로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 계집종의 비천함을 돌아보셨음이라. 보래 이제 후로는 만세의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에 이르는도다 라고 했습니다.
죄악이 관영한 노아 시대에 노아의 가족 위에 모든 인류는 멸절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언약대로 죄악이 관영한 세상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우리에게 새 생명의 복을, 즉 새 생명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려고 가장 낮은 곳, 가장 비천한 자리인 구유로 오셨습니다. 이 일에 마리아가 쓰임받았다 이 말이에요. 이 일에 마리아가. 그래서 마리아는 그걸 찬양하는 거예요. 그걸 찬양. 가난하고 보잘것없는 이스라엘 변방의 여인이 세상에서 가장 먼저 큰 은혜를 받아 누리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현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자신의 욕망의 갈증을 떨쳐버리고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에 감사하며 그 은혜와 평강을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로 십칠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니 만물이 그에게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보좌들이나 주관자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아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했습니다. 성경의 언약은 하나님의 뜻으로 섭리대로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사 년, 아니 앞으로의 모든 세기는 우리가 책도 많이 읽고 많은 정보도 얻고 하는 독서량을 넓히되 특히 성경을 읽고 상고하며 하나님과 대화하는 시간을 늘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죄가 관영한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여셨습니다. 하나님 나라 열어놓으셨어요. 마리아에게는 감당할 수 없는 일이었지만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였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새 생명을 얻은 성도답게 이천이십사 년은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이천이십사 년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도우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